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에 관해서 보도록 해볼게. 어떤 원이 이렇게 하나가 주어져 있고 또 다른 원이 이렇게 하나가 주어져 있어. 자, 지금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렇게 두 원이 주어졌을 때 두 원의 교점이 이렇게 생기잖아. 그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어떠한 다른 원을 이렇게 하나 더 식을 세우고 싶은 거야. 뭐 원은 이렇게 약간 찌그러진 원인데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난 원은 이런 원도 있을 수 있지만 뭐 좀 더 작은 원도 있을 수 있을 거고 또 엄청나게 더 큰 원도 있을 거고 되게 무수히 많은 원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 문제에서 이제 물어보는 거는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특별히 어떠한 특정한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원을 구해라 라는 식의 보통 질문이 많이 나오게 될 텐데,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어떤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 될 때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해서 구해지는 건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해보자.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어떻게 구하냐면 원래 두 직선이 주어졌을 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할 때 어떻게 했었어? 바로 항등식을 이용해서 식을 이렇게 표현했어. 그쵸? 어떤 직선이 이런 식으로 하나가 주어져 있고 또 다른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한다면 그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어떤 직선을 하나 그려주고 써주고 이렇게 K로 묶어서 또 다른 식을 이렇게 적어서 이 항등식의 형태로 표현을 해주면 그게 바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었어. 그럼 마찬가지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이 직선 자리에 뭐만 집어넣어주면 될까? 그렇지? 이 원들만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원들만. 그 원들만 집어넣어주면 결국은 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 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얘도 0이 되고 얘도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이 두 원에 동시에 만족한 XY는 결국은 두 원의 교점이 되는 거고 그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자, 그럴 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K값이 절대 마이너스 1이 돼서는 안 돼. 왜? 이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이 x제곱과 y제곱이 다 사라져서 1차식의 꼴, 즉 직선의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니까 우리는 구하고 싶은 게 직선이 아니라 원이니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이렇게 K값이 마이너스 1이 아닐 때 그때 이렇게 K값으로 연결된 형태의 방정식이 바로 교점을 지나는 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예를 들어서 문제가 뭐 이런 식의 문제가 있다고 보자. 어떤 원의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어떤 원의 방정식 하나와 또 다른 방정식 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뭐 6y 플러스 5는 0이라는 어떤 원의 방정식이 있다고 보자. 그랬을 때 잠깐만. 야, 이거 이렇게 구하면 이건 만나지 않는 <laughs> 식이겠네. 다르게 식을 만들자. 이렇게 하지 말고 요 식을 적지 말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4y 플러스 1은 0 이렇게 만들게. 이렇게 만들면 얘가 아무튼 두 개 이렇게 만나게 되는 원이 만들어질 텐데, 그때 이 두 원, 이 원과 이 원 두 개가 만났을 때 생기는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면서 동시에 3,4도 지나가는 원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아라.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만약에 나왔다고 보자. 그럼 어떻게? 일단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니까 그대로 어떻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에 플러스 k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 근데 여기서 나는 k 값을 구해야 되니까 요 k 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떤 점? 이 3,4를 지나는 원을 구해달라 했으니까 xy에 각각 3과 4를 집어넣어서 k 값을 구한 다음에 그 k 값을 이곳에 대입해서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주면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면서 동시에 3,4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접할 때 이렇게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야 될 때 이런 식으로 항등식을 활용해서 이렇게 구해내고 다른 조건에 맞는 다른 값들을 이제 잘 구해 나가면 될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요거 성질들, 원리들 좀 잘 기억해서 앞으로 문제에 좀 잘 적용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